180키 20대 남성이 50kg 수준으로 살을 빼 현역병 입영을 피하려다 처벌받았다. 춘천지법 부장판사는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당사자에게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다고 28일 밝혔다. 당사자는 2022년 5월 자신의 체중이 53kg 미만이 될 경우 저체중으로 신체 등급 4급을 판정받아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이 될 수 있음을 확인한 뒤 고의로 체중을 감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식사와 수분 섭취를 제한하고 운동량을 늘려 땀을 빼는 방식 등으로 체중을 줄여나갔다. 이러한 방식으로 2022년 5월 최초 병역 판정검사에서 50.9을 기록해 불시 재측정 대상 판정을 받았다. 이어 같은 해 8월 실시한 재측정에서도 52 나와 결국 신체 등급 4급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으로 분류됐다. 평소 키 180 정도에 몸무게 55kg인 것으로 알려졌다. 재판부는 병역 의무를 감면받을 목적으로 신체를 손상한 것으로 판단했다. 재판부는 현역병 복무를 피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러 병역 자체를 면탈하려는 경우보다는 참작할 사유가 있다며 올해 안에 정상적인 병역 의무를 이행하겠다고 다짐했고 초범인 점 등을 고려했다고 판시했다.